안녕하세요. 오늘은 더샵 동성로 센트리엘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위치는 대구시 중구 공평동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지는 지상 최고 사십구 층, 삼백구십이 세대 규모의 초고층 주상복합단지로 조성됩니다. 바로 알아보시죠.
대구 지하철 중앙로역과 반월당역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 인접해 공평로, 달구벌대로, 국채보상로를 통해 대구 지역 내외로의 이동도 수월합니다. 또 대구역 경부선, 동대구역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접근도 용이해 전국 각지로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단지는 백화점과 영화관 등 지근거리에 있으며 중구청, 경북대학교 병원, 대구시립중앙도서관 등 편의시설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단지 양옆으로는 이 점 이팔 기념중앙공원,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 등이 자리에 최근 관심이 높아진 녹지 환경도 갖췄습니다. 이 밖에도 주변에는 대구초교, 대구제일중교, 경북사대부중 고교 등이 자리하고 있으며 시립중앙도서관 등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는 사십구 층의 초고층 높이로 조성되는 만큼 대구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우수한 조망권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암양 위주로 단지를 배치해 채광과 통풍을 높였으며 평면 설계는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와 이면 개방형 구조를 도입해 개방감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세대 내부는 현관 창고, 팬트리 등을 도입해 수납 공간과 공간 활용성을 높이고 공간 옵션을 다양화했습니다. 먼저 안방 드레스룸은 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 공간이 구분된 기본형 구조인 파우더형 드레스룸과 모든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꾸미는 올인원 드레스룸으로 구분해 선택 가능하게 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크게 스포츠존, 에듀존, 퍼블릭존으로 구분하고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필라테스, 탁구장, 어린이집, 경로당 등을 마련해 입주민들이 단지 내부에서도 다양한 여가 생활을 누릴 수 있게 한다는 계획입니다.
더샵동성로센트리엘 아파트는 대구광역시 중구 동성로 일대에서 분양 중입니다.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좋은 선택이 되실 거예요. 꼭 한번 알아보세요. 친절하게 상담하여 드립니다.